이런 식이. 그래서 이거 빨리 이거 치유하려면은 이 나라가 갈래갈래 찢어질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생각들도 그래서 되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는. 예. 그 이재명이는 그 역사 보면 예, 정말 드라마틱해요. 예. 그 커나오면서 살아온 역사가 드라마틱하고 정치판에 와서 그 살아남는 것도 참 영화 보는 것 같은, 현실적으로 있지 않는 그 영화 보는 소설 같은 그, 예, 이게 처음에는 이재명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중산층 의식이 있어가지고 옛날 노무현이가 대통령 될 때는 야, 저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놈이 말이야 사법고시에서 아, 위대하다, 흙수저가 용에서 한번 개천에서 용났다 막 이러면서 박수들이 있었는데, 이재명이가 처음 나왔을 때는 예, 거꾸로 아, 저 거지 새끼 아니야 저거. 국민들이 중산층 의식이 있어서 오히려 멸시, 차별을 하대. 보통 사람들이 저 거지 새끼야. 근데 안동에서도, 안동에서 얼마나 거지 취급을 안동 사람들이. 그 안동에서도 표 절반 못 얻었습니다. 예. 근데 실제는 그 안동에서도 어느 시골인데 안동 사람들 그, 그 새끼 쌍놈이야. 어, 그냥 안동의 중심이 아니고 저 변두리에 살았는가 봐요. 무슨 면에. 근데 아버지는 대학교도 중퇴하고 공부를 좀 했대. 그래서 이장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학교 선생도 하고 하다가 노름을 좋아했는가 봐. 이 피가 이 승부욕은 좀 있는가 봐. 이 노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애들 다 데리고 서울 와서 어디 어머니는 청소부 하면서 애들 공부시키고 칠 년 뭐 근데 또 자식들 다 공부 좀 잘했는가 봐.
전파가 엄청 약하고 혼자 말하는 게 유튜브가 지금 잘 안 됐어.
그 사이에 그 형도 공부 잘하고. 근데 그러니까 이 사이가 흙수저 저거 저 쌍놈 막 이런 식으로 안동에서도 저 쌍놈, 우리 안동은 아주 이번에 안동에서도 유학자 안동이 되게 그 양반들 산들 김 잡는 동네 아닙니까? 예. 이퇴계 대통령이었어요. 근데 저 거기서도 유, 유학 그 잘하는 유학자들이 축하연 해주자. 이게 전부 돌렸다가 한쪽에서 반대해가지고 못했어요. 이번 대통령이 된 다음에도 축하연을 못했던. 그래서 그런 그런데 요즘 대통령 된 다음에 이제 그런 역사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는 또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좀 치대에 많은 사람들이 아 그러니만 이제 진짜 진실들이 많이 밝혀지기 시작해서 예.
이게 제가 이제 국회에 있으면서 늘 주장하는 게 국회가 좀 생산적이 돼야 된다 하면서 이 나라가 진짜 민주공화제가 되려고 하면은 소수는 다수를 존경, 존중해야 됩니다. 자기 졌으니까. 근데 다수는 소수를 배려해 줘야 돼요. 근데 완전 독식주의라. 한 표 더 얻으면 완전 다 먹으려고. 그러니까 먹으면 극과 극이 싸움밖에 안 되죠. 그런 식의 미덕들이 어떻게 안 나오나. 우리 조선조 왕조가 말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뭐 쉽게 하는데, 에, 우리 민족이 중국 보십시오. 예, 중국 역사를 보면 이백 년 만에 한 번씩 왕권이 교체됩니다. 이백 년. 그러니까 십팔 세기 때까지 와도 에, 뭐 팔왕조, 팔 왕조가 여덟 번 바뀐다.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백 년, 삼백 년 정권이 한 번 바뀌는데 우리는 이천 년 동안 다 크게 바뀐 게 세 번밖에 없지 않습니까? 삼국. 그다음에 고려. 삼국, 신라는 천 년 했지 않습니까? 고려 사백오십 년인가? 조선 한 오백 년 하는데 이 조선조가 어떻게 해서 오백 년 할 수 있었느냐. 이것도 되게 역사적으로 되게 궁금한 사항입니다. 오백 년 할 수 있다는 게. 실제는 힘을 받기 위해서는 삼백 년, 이백 년 그러다 한번 엎어져야 돼요. 엎어져서 또 새롭게 그 에너지 가지고 이제 이 근대를 맞이했으면은 힘이 단단했을 텐데 뭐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예. 그 오백 년은 게 그, 그 노하우, 조선 왕조의 노하우입니다. 예. 봤더니 예, 독식주의가 아니에요. 왕권이 다 먹지 못합니다. 오히려 양반제예요. 예. 이 양반들이 왕을 견제합니다. 정조, 영조는 큰 소리 못 쳤어요. 예. 예, 양반들이 장악을 하고, 그다음에 너무너무 똑똑한 왕이 나타나면은 이때는 깨갱해, 양반들이 몇십 년. 그러다 이제 거꾸로 이제 양반들 힘 얻고 해서, 그러니까 이제 탄력성이 있어요, 이 사회가. 이 사회 탄력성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오래 갈 수 있었지 않느냐. 한 예를 들어서 예, 이종찬 국정원장의 저 집안, 경준이 씨, 저 이, 이항복. 그 집안이 이시영 부통령이네, 이시영, 이회영 무당 선생네. 그 집안이 말입니다. 열두 정승을, 조선 후기에 열두 정승을 내었습니다. 예. 근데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 했더니, 그 거기는 지금 같으면 야당입니다. 야당. 여당이 아니에요. 그 소인 나, 이, 남인계통, 이 소인 노론이 아니고 소론 쪽이고 남인계통이에요, 거기가. 그래서 이거 허허, 그, 그 집안에 또 이 매력이 막 칼같지 않고 허허허 뭐 이리도 허허 저리도 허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 아주 명문 집안을 데려다 쓰기 좋아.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일어서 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한말 때 우리가 망하니까 오형제가 전부 그 지금 명동 땅 전부 그 집안 겁니다. 예. 명동 땅 그때 때는 오조 원이 된답니다. 그 경기도에서 명동까지 올 때에 그 집안 땅을 밟질라 그러면은 오지 못한다고 할 정도로 지주였고 영희 정도 그 이 저 거기 큰아버지가. 근데 오형제가 딱 힘 모아서 나라가 망했다. 다 팔자. 그래서 전부 이 노비들 전부 이 복원시켜주고 땅들 팔아서 그 오조 원을 가, 가지고 만주로 가서 광복군 만들고 독립운동을 했죠. 일제시대 때 엄청 굶어들 많이 죽었어요. 이종찬 원장의 집안이. 한 여섯 살을 굶어 죽었어요. 예. 또 옥사. 저 우당 이횡선은 옥사 당했죠. 예. 막 그런 식의 사건이 있는데, 그 재밌는 게 그 지금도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 집안의 성격이 이종찬 원장은 되게 유합니다. 사람이 막 뒷정리 잘하고 지금 술도 잘 먹고 지금 나이도 그래도 한 팔십아홉 살 되는데 지금도 술 잘 먹어요. 그 이, 에, 이시영 부통령, 이시영 부통령이 제 두, 두 번째 형이 이회영 우당선생 아닙니까? 이 양반은 막 일 벌리는 걸 좋아해. 뭐 아나키스트 운동도 하고 독립운동하고 광복군 만들고. 근데 이시영 선생 그때 지금 서울시장이죠. 스물여덟 살에 장원급제해서 서울시장 하다가 중국으로 이제 임시정부 갔는데 거기서 이제 양반 집안이니까 뭐 감투 써서 하는데 그 형님, 두 번째 형님 일하는 거 뒷바라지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큰 형은 그냥, 아, 두 번째 우당 선생은 그냥 일 벌려놓고 그냥 떠나버리고, 떠나버리고, 그걸 그 동생은 전부 뒷바라지를 해요. 그 참 그 재미있는 성격이 재미있는, 실제로 이제 누굽니까? 이종찬 원장은 경북, 경, 중국에서 들어왔지 않습니까? 중국에서 태어나서 들어와서 돈이 없어가지고 머리 공부 잘해서 경부, 아, 경기 나오고 했는데 돈이 없어서 대학교를 육사, 육군사관학교 간 겁니다. 육군사관학교. 돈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시영 선생은 부통령까지 지내고 또 이 저 부산에 되게 재벌집 딸하고 그 집안에 전부 왕족간 재벌입니다. 이 와이프들이. 그래서 누구 저 이종찬 본래 어머니는 에, 고종의 촌인가 됩니다. 예, 저 왕후하고 결혼했는데 근데 이시영 선생이 자기 돈 많은 걸 도와줄 것 같죠? 안 도와줘. 또 돈 문제는 또 형제시간 또 완전히 잘라버려. 아니 굶어 죽는데도 안 도와줘 동생들을, 누이니 누님들을. 그렇게 냉정하대. 그 참 재밌는지. 그 아니 이종걸이라고 국회의원이 있어서 그래서 그 시간 역사에 있던데 참 특이한 이게 옛날에 조선 왕조의 양반이라는 사람들이 그런 이 재미있는 부분들이 또 이 탄력 스펀지처럼 탄력성이 조선 왕조가 있어가지고 오백 년을 유지했지 않느냐 이런 식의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강하면 쇠도 강하면 부러지듯이 그런 식의 생각이 들 때고 지금은 이제 그런 생각합니다. 이제 에, 이재명 대통령은 오해들 많이 하는데 에, 뭐 이념이 없습니다. 깨놓고 얘기해서 이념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주 실용적이에요. 예, 어릴 때 먹고 살기 위해서는 먹고 사는 경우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친구. 국, 대통령에서 국가의 이익이 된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몇 달 전에는 당신은 메모에서 당신 실용주의 실사구시의 실용 정치인이라고 얘기하라. 일본 문제 할 때도 그런 식으로 알아. 일본에서 반일주의자라고 막 찍혀 있어. 이제는 기자들 만나 그렇지 않다. 이게 막 해명도 해주고 일본에 있을 때 그렇고 들어와서도 그렇게 했는데 그렇지 않다. 반일주의자가 아니다. 이 친구는 실용주의 정치인이다. 오해하지 말아라. 그리고 무슨 진보로 먹고 그것도 아니에요. 사람들 오해하는데. 그래서 내가 당신은 중도 보수라고 하라. 그랬더니 일주일에 메모 줄 땐 잽싸게 써먹대. 난 중도 보수다. 그리고 나는 실용주의 정치인이다. 써먹어서 그 이 아젠다 삼아서 지금도 정치활동을 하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 무슨 그 그래서 또 하나는 오랫동안 행정 경험이 있어서 근데 한번 시작하면 밀어붙이는 힘이 있습니다. 예. 과감하게. 그래서 어, 좀 잘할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고 또 하나는 요즘 하는 거 보니까 역시 준비된 대통령이다 이런 느낌을 갖네요. 예, 당 국무회의나 뭐 할 때 내가 사는 거 봐도 뭐 그냥 대통령에게 역시 그 노하우 있고 준비되었다. 단하나 걱정도 많죠. 문재인 터치하면 하면 안 됩니다. 예. 정적천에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이거 뭐 특검에서 뭐 그까지는 좋은데 내란 세력 에, 정리하는 건 좋은데 더 이상에서 뭐 갈라치기하고 예? 양극화시켜 놓으면 그건 또 부메랑이 돼서 옵니다. 그러니까 실제는 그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뭐 나쁜 건 없는데 그때 특검한테 맡겨버렸지 않습니까? 과거 척결, 뭐 적폐척결이라는 용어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디 뭐 티비 토론 가서 하면서 적폐척결, 적폐라는 용어도 날이 서 있고 척결이라는 용어도 날이 서 있다. 우리 김영삼이는 그때 역사 바로 세우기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예. 그다음에 뭐 역사 정리도 좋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적폐 척결 전부 무서운 용어들이에요. 그래서 막 욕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실제 이제 윤석열이한테 그걸 맡긴 칼을 자르고 준 거 아닙니까? 이거 엄청 해쳤죠. 엄청 해쳐버렸죠. 그러니까 그는 특검한테 뭐 맡겼지만은 결국에 와서는 이제 문재인이가 그냥 뭐 다 죽였다. 뭐 이게서 이 화가 전부 문재인이한테 예, 들어와 버렸는데 이번도 이제 그 과거 경험이 있으니까 예, 어느 정도 선까지 해서 그 다음에는 못하게 하라. 그 다음에는 이제 대화, 통합의 시대, 국민 통합의 시대로 가야 된다. 이런 조언을 이제 그 가끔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천만다행히 어제 대통령이 되니까 이제 뭐 옛날 개인적으로 막 통화도 하고 하다가 얘는 뭐 기관이 돼서 이제는 그 통화도 안 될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그 뭐 장관이니 청와대 있는 팀들 그 친한 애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이제 아이디어도 제공해주고 뭐 저기 뭐 일본 문제도 그러니까 위성락이네, 뭐 김민석이네 뭐 이런 친구들, 정동영이네, 앙디빌이가 국방부 장관하니까 앙디빌이네 뭐 이런, 이런 식의 친구들 통해서 그 하고 또 하나 권오을이라고 나 십칠 대부터 했던 그 고대 나온 아주 안동이라 거기는 이쪽으로 왔어요. 권오을이. 거기도 이번에 어, 보훈처 장관 아주 좋은 친구 양반이에요. 거기는 김영삼 정부에서 왔는데 고대 나와서 또 민주화운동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만나니까 보훈처 장관 뭐 얘기 나오는데 하래도 예, 형님 알았습니다. 하라면 시키면 해야죠. <laughs> 뭐 이런 게 그런 친구들을 통해서 이제 이것저것 이 했으면 좋겠다 하고, 아까 제주도 문제 이제 마지막으로 에, 제주도 가치를 이, 청와대가 알아야 됩니다. 제주도가 어떤 곳인지 정확히 숙지할 필요가 있다. 대통령도 이 청정 제주, 에, 탄소 없는 제주, 또 제주도민의 정서. 그 어떻습니까? 저는 그러잖아요. 어디 가서 늘 자랑하는데 아주 정의로운 섬 제주이다. 저희가 불의에는 참지 못하는 이 욱하는 우리 제주 사람들. 이 조선조 후기 때부터 가림 주고 뭐, 뭐 지방관이 와서 뺏어가고 이랬었지 않습니까? 뭐 이계수날까지 뭐 쭉 해서. 그다음에 독립운동도, 독립운동도 법정사도 천구백십팔 년입니다. 삼일운동 전입니다. 예. 법정사 항일운동이 이런 것들, 해녀 투쟁 사건들. 그래서 독립운동가 서훈받은 자, 사람 제가 제일 많습니다. 인구 비례로 해서. 정의로운 제주도. 그 옛날에 강전 교수 옛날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그때 이제 서울에서 동국대학교 다닙니다. 저기 종로이가 우미관하고 와이엠씨 뒤에 있는 가면 김두한이가 깡패들이 막 있는데 어디야 뭐 제주도입니다. 뭐 술 공짜로 먹었답니다. 공짜로 주더니 그 저 천구백사십오 년 육 년도에 아 독립운동가들이 하도 많고 거기 그 뭐 좌우 좌쪽도 많고 우쪽도 많고 좌우로 그냥 많이 있었는가 봐요. 예. 그 알려지지 않는 좌쪽 운동가가 많았다. 뭐 전국 여성, 아 대학생 아니 여성 위원장, 여성 뭐 위원장도 제주도 온 올해는 여자고 그때 다들 죽었지만 해방 직후에 그러니까 뭐 좌익이니까 이쪽에서는 잘 모르 모르죠. 그런 사람들이 참 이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제주도 사람들 정의로운 땅. 그다음에 뭐 사삼 와서 그냥 막 왕창 죽어서 몇십 년 동안 찍소리 못하가 이제 이제는 제 사람들이 자기 목소리도 내고 예. 또 하나는 좋은 거는 사삼이 저는 그 큰 의미가 있는 게 우리의 정신적 해방. 이건 아닌 건 아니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자신감을 제주도민은 가질 수 있었다 이겁니다. 그전에는 아닌 거 아니라 일단 칼 맞아 총 맞아 죽으니까 일 등도 하지 말고 졸음도 뭐 뭐랄까 졸음에도 있지 말고 뭐 앞에도 나서지 말고 졸음에 강의실로 살고 이런 식으로 그냥 기회주의적 이러가다가 사삼이 진상규명되고 해, 되면서 제주 사람들 이제 아닌 걸 아니라고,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정신적 해방을 맞이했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이 들어서 이것을 제주 사람들 정확히 알아야 된다. 제 사람들 우커무커고 뭐 제 사람들 자랑은 아니고 예. 좀 서울서 이것저것 저는 서울서 많이 만나게 됐죠. 제 사람들 똑똑한 사람 많습니다. 그 어디 어디 가든지 간에 늘 일 등을 해요.
어디 가든지 간에 제주 사람 그 분야에서는 경찰청도 엄청나게 소홀히 많습니다. 예. 제주인구 비해서 뭐 총경, 뭐 경관, 치안감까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예, 그전엔 전라도에 예, 먹다가 줘버리자, 전라도가 먹다가 남은 거 제주 보니까 거의 안 되지 않습니까? 장군이 칠십 년대 장군 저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예, 저 누굽니까? 강, 저 모습 대전에, 아, 서귀포에 김광현, 김광현 장군인가? 육군, 예, 육군 준장.
저 김선희 언니, 김선희 오빠, 김선희 교수.
근데 이재호 사건 때문에 뭐해서 이등병 제대해 버렸는데 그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예.
맞아.
지금 장군이 엄청나게 팔 년 전인가는 장군이 한 명이 여섯 명 있어요, 제주 사람. 그러다가 해군 참모총장도 나왔죠. 즉 엄청납니다. 예. 이 군대 가면 장군이. 지금 여기 해익사령관도 우리 제주도입니다. 해병대 해익사령관도 제주도 출신이에요.
제주대학교 제주 제주대학교 알바트 출신.
네? 아, 제주대학교 역시.
해병 알바트.
예, 그런 식으로 다음에 참고로 이번 에, 국정기획위원회 거기가 이제 국회 들어간 건 이름만 걸어놓고 뭐 뭔데 전문위원들, 전문위원들이 실제 저거 좌지우지하는데 지금 한 이 개월 정도 인수위원회처럼 하는데 한 예를 들어서 예, 참 요망지기가 김숙신이라는, 김숙신이라는 여자아이가 있는데 제주대학교 나오고 에, 고려대학교 대학원 다닌 놈 행정고시 여자가 수석했어요. 여자애가 제주여고 나왔을 거야 아마. 수석했는데 아, 다른 데 안 가고 국방부로 갔어. 국방부. 짝사랑인데. 아, 다른 데는 뭐 기재부니 뭐니 좋은 데 가는데 여자가 당돌 자기가 국방부 해가지고 그래서 국방부에서 국장까지 국장까지 몇 년 전에 막 어린 나이에 국장을 했는데 이번에 봤더니 그 아이가 저 어디 들어갔습니다. 했더니 그 기획위원회 아마 많이 올라갈 거예요. 아마 저 최소한 국방부에 차관 될 걸 몇 년 내로. 아, 또 저희들가 그렇게 요망돼요. 그 스승이 최상영 교수가 있는데 야, 요망지가 조그만한데 재수함이 이렇게 요망지네. 그리고 예, 또 하나 참고로 예, 재수함 힘을 똘똘 뭉쳐야 돼요. 예. 기재부에서 최고 실력자가 제주입니다. 조용범이라고. 거기 모를 건가? 조용범이.
제주도에서 조상범이요.
어, 조창범이 형인데 귀덕.
조창범이.
서울법대 나오고 이 검도 선수예요. 근데 이게 그렇게 제주 사랑을 많이 하고 예살 총괄과장도 하고 지금 대변인도 하고 술도 잘 먹고 대변인도 하고 그래서 지금 심의관, 사회문화 쪽 심의관을 해가지고 작년에 <laughs> 이건 비밀인데 작년에 제주에 사찰에 한 백억 정도 돈 갖다 줬어요. 관음사하고 저 법정사님을 좀 그 얘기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회문화 전문 또 제주 사람들이 누가 가서 뭐 하면 그냥 보통 저 팔, 칠, 팔, 구월 정도는 기재부 과장 못 만납니다. 예. 장차관도 못 만납니다. 인사를 못해 세종에 가서. 근데 전화해가지고 너무 제 사람이 가면 그냥 무조건 가면 그냥 모셔가지고 다 소개시켜주고. 그러니까 그 한 예를 들어서 예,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막 잡담해서 막 얘기 많이 다 그 참고로 얘기 놔뒀어. <laughs> 그 양윤모라고 양, 응, 아, 응?
영화 감독? 음,
아니 양윤호, 양윤호라고 아이비스
음, 감독, 영화 감독.
양, 양, 양,
어, 아이비스
음.
양윤호, 양윤호.
영화 감독.
양윤호, 어, 양윤호,
윤모가 아니고 윤호. 예, 윤, 양윤모는 또 영화 비평가고.
역구산 찍은, 역구산도 찍은 나이.
응, 응?
양윤,
역구산도 찍은 나이, 역구산. 영화, 역구산 찍은.
그 아이, 그 아이가 예, 동태교 지금 저 교수입니다.
예,
예.
예, 예.
아주 뭐 최고 베테랑 그 아이비스 뭐 엄청나게 지금 한국 영화인 뭐 협회 대종상협회 회장도 하는데 여기가 그 기재부에 아는 사람 없습니까? 그래서 갔어. 용복이를 불러서 소장 용복이. 그래서 이제 자기가 아니고 자기네 그 영화협회 예술협회 그렇게 계시고 그래서 그다음에 세종에 찾아가지고 하고 마치 뭐 모시더래. 그 국장님 국장님 사람이 와서 그냥 막 그 담당하는 계장 애들 뭐 팀장들 불러서 잘 도와주라고. 그래서 그대로 사십억인가 오십억인가 그대로 받았다. 얼마나 고맙다. 아니 그 기재부 사람들은 예, 돈 백억은 돈이 아닙니다. 그, 그 우리 십 원도 아니에요. 몇백 조를 갖고 있느니까. 그렇게 제주도 고향을 서울에 간 애들이 우리 제주도 공무원들이 고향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합니다. 예. 고향 생각을. 그리고 워낙 능력을 이제는 인정받고 이제는 뭐 능력 가지고 하는 사회가 돼서 그래서 저는 어 제주가 이제 새롭게 꽃 피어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예, 이번에 이 새 국회의원하고 제주도의 오영훈 도정이 힘을 합쳐서 제주도의 획기적인 걸 이재명 대통령 팀에 얘기해서 갖고 오라 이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공약이 형편없다 이거.
이거 가지고 이거 뭐, 뭐, 뭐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뭐냐. 그래서 획기적인 거, 제주도만이 할 수 있는 것, 이런 거 혹은 의미가 있는 거, 어, 이런 것을 제주도의 그런 새 국회의원과 도지사가 힘 합쳐서, 그럼 내가 나라도 심부름 해주마.
음.
나라도 대통령실에 이야기를 하면 그거 한번 잘 짜보라. 뭐 이렇게 우리 하기 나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 우리 하기 나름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사십 분인데 한 시간 되군요.
はいはい。
예, 딱 한 시간.
예.
예, 부담 없이들, 예.
예. 긴 시간 어, 귀한 말씀 해주신 우리 강찬희 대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예.
예, 예,
그러면은 편히, 예, 편히 질문하실 내용 있으시면은 예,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편히 앉아.
제가 먼저 가기 때문에 먼저 말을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우리 그 강대사께서 아까 말씀 중에 제일 마지막에 했던 이야기. 지금 어, 제주도지사도 그렇고 국회의원 세 사람도 다 민주당 국회의원.
그러면, 예.
그래.